똥망치 어딨어?
뭘 또 하자고?
156 게임. 이게 뭐냐면 369
156이 뭐야?
369 같은 거.
369 369 369가 들어가잖아. 156은 156이 들어가는 거 진행했어.
야, 156이 뭐야?
아니.
156만 하는 건데 그럼 몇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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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?
11
15, 16?
응.
15
21,
21 한 번.
21은 한 번.
156 156 156 156
2, 8.
7.
9?
너 틀렸어.
뭐가? <laughs> 뭔가요?
틀렸잖아.
내가?
12잖아. 너 10인데 틀렸잖아.
오빠가 틀렸어. 두 번 쳐야지 멍청구리야.
왜? 왜 두 번을 쳐?
두 번 쳐야지. 1이 두 번 들어갔잖아. 1이 두 번 들어갔잖아.
그래?
언니 까만 거 없어?
있지. 여기까지 하고 우린 쉬러 갈게 오빠. <laughs> 우리는 쉬러 갈게 오빠. 그러고 방송해.
아, 니네도 헷갈리게. 너 278로 해.
그래 278해.
278?
존나 헷갈려. 어.
278? 그래. 19.
20. 278인데 왜 20. 아, 맞네. 어.
바보들 아니야?
야, 무성으로 줘봐, 무성.
그걸 무성이라고 해?
뭐야?
수성 매직이지 오빠. 무성 매직.
수성 줘봐, 수성.
유성.
유성 매직 반대는 무성이에요?
유성. 아, 유무.
유무.
아, 유무.
야, 좀 다른 거 해봐. 열받네.
우리 그런 거 재밌겠다. 셋이 이렇게 나란히 앉아가지고 그 룰렛 하는 거 있잖아. 이렇게 뽑는 거, 물 젓는 거.
아, 있어.
이게 있다고?
응. 할 게 없어, 얘들은.
오빠 나 여자로 생각해?
나는 여게스트랑 합방 중에 꼬셔보려고 생각해본 적이 한 번이라도 있다.
당연하지.
똥 팔아.
당연하지. 아니, 씨, 뭐야. 뭐 이상한 질문. 이 새끼들 질문 이상해. 나는 킬패스가 아니라 그냥 뽑으라는 소리 같은데, 이 새끼들이.
나는 지금 전잔으로 돈 벌어서 좋다.
당연하지.
오늘 받은 별풍선 하율이랑
난창훈이
보미한테 줄 의향이
봄이 줄 수 있다.
사진에서
있다.
미친 새끼 뽑아, 그냥.
동시송출해서 방송되고 돌았다. 헤어진 후에 전 여친 사진 보면서 손장난 해본 적 있다.
그 오줌 싸는 소리가 들리냐? 아니 왜 이렇게 오줌 싸는 소리가 들려? 어머 오빠 젖었네. <laughs> 어머 오빠.
아유, 나이가 몇 개인데 싫어하고 그러냐.
어머 오빠 젖었다.
아, 진짜.
많이 젖었네.
지려버렸다. 하율아 노래 하나 하자.
아 하율이 노래 하나 하자 우리.
하율이 노래 가즈아.
와, 씨.
근데 여러분 저 감기 걸려서 조금 별로여도 이해해주세요.
응.
와우 와우.
나는 키도 작지만 손도 발도 작지만 땅콩이라 놀리지 친구보단 예쁘죠. 난 공주처럼 살고 싶어. 예쁘고 작은 바비 인형들처럼 화장하고 살 빠지면 난 미스 코리아.
왜?
남 공주처럼 노년궁에서 공주처럼 살고파.
거야 나를 찾지 말아줘. 좀 뜨거운 태양을 만나러 갈 거야. 춤추고 노래 부르는 여행이 시작된 거야.
레비야.
요요요 날 찾지 마요. 저 태양이 날 부르요. 잠시만요 나 떠나요. 잃어버린 날 찾아올게요. 라라라라라라라. 거짓말.
이거야.
여보세요? 야이
아직 안 받았어.
거짓말. 비가 내려와 널 데려와 저기 기억해 나 너 없이 나 살 수 있다고 나중에 봐도 어쩔 수 없다고. 끝났대.
I'm so sorry but I love you 나 거짓말. I'm so sorry, sorry but I love you more, more. 오빠 근데 얼굴이 점점 <laughs> 왜 변해가는 거야?
왜? 나 원래
삐에로가 됐어?
무슨 프로냐 꼬부기해라.
나 원래 팔색조야. 나 원래 나 카멜레온이야. 존나 잘 변해. 춤을 알아?
몰라.
Oh, give me, give me, give me, give me, give me, give me 사랑을 tell me, tell me, tell me, tell me, tell me, tell me 나에게 깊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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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이.
낯선 낯선 여자의 낯선 향기에 Yes, I want some new face, new face,
New pass, new, new, new pass, new pass, new pass, ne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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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w pass. 쉬지 말라.
아, 여기구나. 맞지?
이게 뭐야? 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.
자, 같이 점피 점피
뛰어 뛰어 I don't want to see
술 처먹고 이렇게 술 먹고 꼴면 어떻게 될까? 어떻게 놀까? 와, 이 정도인데 맨정신에.
나나나나나나나.
네가 원하는 그 말을 내게 말해봐.
내가 무슨 말을 한대도 나는 날아가.
세기의 캔디 물처럼 달콤해 네 목소리로 부드럽게 날 녹여줘.
라라라라라라라라.
외로울 땐 나를 불러. 네가 내 맘에 걸려. 네가 원한다는 걸 알고 있잖니. I need you.
Want you, I love to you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당장 전화 걸어. 엄마에게 늦는다고. 예! 없다고. 전화기 끄라고. Baby, baby, baby. 아름다운 밤. 아름다운 밤. 오빠, 우리 집에 가기 싫다.
병나발만 없지 술 마신 것 같은데?
씻고 가야겠다.
내가 볼 때는 병나발만 없지 얘네들 술 빨고 오는 것 같아. 밖에 가서 한 번씩 빨고 오지 너네.
아니야.
빨고 오는 것 같은데?
안녕. 재밌었어요. 감사합니다.
저도 여기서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힘드네요.
여러분 이 노래 진짜 좋아요. 다들
존나 재밌었어요. 네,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 저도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들 오늘 봐주시라 감사합니다.
봄이야 아프리카 방송도
하율이 너무 고생했고 범이 고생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저도 여기서 끌게, 같이 끌게요 여러분들.